주식시장은 당신을 위해 승자를 선택할 것입니다. 글쓴이 벤 칼슨, 2023년 6월 2일. AI 열풍으로 승자를 알아내기 위한 모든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신생 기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와 같은 인공지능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는 거대 기업이 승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칩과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엔비디아와 같은 회사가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온갖 쓸모없는 전략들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승자를 선택하긴 어렵습니다. 진부한 핑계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입니다. 이번 주 블룸버그는 캐시 우드의 아크 펀드가 올해 엔비디아의 엄청난 수익을 놓쳤다는 기사를 다뤘습니다. 아크 펀드는 2023년 1월 초 엔비디아 지분을 정리했습니다. 그런 다음 인공지능 열풍이 불었습니다. 아크 이노베이션 ETF의 투자자들은 강력한 상승 랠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캐시 우드는 지난 2월 엔비디아가 주당 234달러에 거래되었을 때 가격이 매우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성장주 혁신 펀드가 가장 높은 성장 잠재력에 큰 수혜자를 놓쳤습니다. 여기서 제가 얻은 교훈은 이러한 추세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전략은 무엇일까요? 저는 인덱스 펀드가 저를 위해 승자를 선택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물론 인덱스 펀드 투자는 지루하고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정상으로 이끌어줍니다. 인덱스 펀드는 AI의 가장 큰 승자를 찾아서 가장 높은 위치에서 보유하게 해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디멘셔널 펀드 어드바이저는 미국 전체 주식시장 상위 10대 주식이 상위권에 진입하기 전 3년, 5년, 10년 동안의 연간 수익률을 살펴보고 상위권에 진입한 후 3년, 5년, 10년 후의 성과를 비교하는 훌륭한 차트를 발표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가총액 규모는 종종 뛰어난 성과의 적입니다. 일단 가장 큰 주식 중 하나가 되면 의미 있는 성과를 내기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상위 10위는 정점에 도달하면 기본적으로 주식시장 그 자체가 됩니다. 두 번째, 당신은 상위 10위 안에 포함될 주식을 먼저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미리 발견하는 방법은 아무도 모릅니다. 날개를 펴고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대기 중인 다른 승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 이러한 사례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1980년부터 5년마다 기록된 상위 12 종목과 오늘 업데이트된 상위 10개 종목 리스트입니다.
GE는 2005년부터 S&P 500에서 가장 큰 회사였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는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S&P 500은 같은 기간 거의 400% 상승했으며 GE는 어떤 식으로든 시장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엔비디아는 2005년, 2010년, 2015년, 2020년에도 상위 10위권에 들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2005년 이후로 주가는 13,000%나 올랐습니다. 엔비디아와 같은 주식의 이익은 GE와 같은 주식의 손실을 보상하는 것 이상을 제공합니다. 인덱스 펀드는 승자를 보유합니다. 그리고 패자를 즉시 완전히 버리지는 않지만 상승하는 주식이 결국 실적이 저조한 주식을 대신합니다. 헨드릭 베센바인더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1926년 이후 주식시장의 모든 이익 중 절반이 86개 회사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는 전체의 4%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데이터를 보고 가장 실적이 좋은 주식만 보유해야 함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이론적으로 좋을 것 같다고 여긴다면 행운을 빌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데이터를 보고 4%에 속하는 엄청난 승자를 지속적으로 선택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인덱스 펀드를 보유해 시장이 나를 위해 그 승자를 선택하도록 맡깁니다. 지루하지만 언제나 효과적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